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으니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온 나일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사역으로 애굽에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출애굽 여정을 이루셨는지 우리가 먼저 잘 분별하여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 어제 아담의 생애, 아담의 생애에 관한 구속사의 교훈을 통해서 아, 정말 에덴의 시험을 이기지 못한 그 죄의 근원을 우리가 공부하게 됐죠. 그래서 이 죄의 근원, 결국 선과 악을 아는 일에 사단의 포로된 이 죄의 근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어떠한 어, 이 근원은 무엇입니까? 성장하는 것, 시작 출발점이죠. 죄가 내 안에서 어떻게 성장하는가, 이것을 잘 분별해 깨달을 수 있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의 근원, 죄의 근원 제가 많이 그러죠. 그 이 죄의 근원이라는 것은 죄가 무엇으로 시작되는가. 에덴 동산에 각종 들짐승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각종 들짐승 중에, 이 들짐승 중에 가장 뭐가 간교하더라? 예, 뱀이 가장 간교했어요. 이, 이것은 뱀이 아니라 그 뭐예요? 사단의 형상이죠. 이 사단의 형상이 이 뱀으로 등장한 이 간교한 자, 그렇죠? 이 간교한 자. 이 간교한 자가 무엇으로부터 우리로 하여금 미혹시킵니까? 죄를 짓게끔? 선과 악을 아는 일에 눈이 밝아지면 누구와 같이 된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 우리가 이 루시퍼, 루시퍼를 우리가 잘 생각해봐. 루시퍼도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가장 사랑을 받고 있는 천사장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가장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루시퍼에게 사단이 어떻게 역사합니까? 누구와 같이 되도록? 선악을 알게 하도록. 그러면 이 루시퍼가 사단이에요. 사단에게 루시퍼가 넘어간 거예요.
사단에게 루시퍼가 넘어갔어요. 사단에게 넘어갔죠.
그렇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루시퍼가 사탄으로 잘못 오해를 하고 있어요. 루시퍼도 피조물이고 뱀도 피조물이에요.
우리도 피조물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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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나님이 선과 악을 아는 일에 우리에게 법을 제정하신 거예요. 법. 그 법이 있으므로 하나님은 조물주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루시퍼가, 루시퍼를 어떤 뱀, 어떤 사단이 미혹을 했어요? 에덴 동산에 있는 이 뱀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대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뭐래요? 뭐라고 해요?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아멘. 그러면 이게 루시퍼만 먹었냐고요? 우리도 먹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높여서 제사장으로 세우셨지만 우리를 호세서 사 장 육 절에서 육 절 이하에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를 버리셨다는 거 아닙니까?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버리셨대. 예? 우리만 버린 게 아니라 우리 후손들까지도 버렸다는 거예요. 너희가 율법을 버린 결과 결국 후손들까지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말씀을 잘 정립하고, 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입어서 그토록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에덴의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에덴의 법을 어기자 교만해져서 우리를 내어 쫓았구나. 선과 악을 아는 일에 진짜로 사단의 포로가 돼서 내가 죽은 자구나. 그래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되냐면 들짐승 중. 이 들짐승 그러면 우리가 호랑이, 사자, 뭐 온갖 각종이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로 선과 악을 아는 일에 사단의 포로가 되어지면 우리가 온갖 각종 죄를 다 짓는 거예요. 그냥 요 사단 하나만 포로가 돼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일에만 딱 해서 심판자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것으로만 딱 멈춰져 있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시기질투의 영, 이간의 영, 남의 말하죠, 예? 혈기 부리죠, 예? 심통 부리죠, 좌절되죠, 더 나아가 자살도 하잖아요.
예? 온갖 죄가 번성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 아담, 아담에게 하나님이 무슨 복을 주셨냐면 각종 들짐승의 이름을 짓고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복을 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첫사랑을 잃어버린 내면의 실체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으로 성령의 복을 일깨움을 받으면서 뭘 보게 되죠? 내 안에 가난의 칠족속을 보는 거예요. 칠족속. 그것은 곧 각종 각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영의 실체를 보는 은혜를 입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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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결국 우상의 실체를 보는 거예요. 우상의 실체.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말씀을 보면 삼 장 이 절에서 뭐예요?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의 행위는 절대로 본받지 말래. 그리고 말은 들으래요. 말은. 근데 요즘은 성도들도 행위를 본받지 말고 뭘 들어라? 말을 들어라 그랬잖아. 행위는 본받지 말고 말을 들으라 그랬는데 요즘 성도들도 소경의 소경을 인도하다 같이 구덩이에 빠진 결과가 되어져서 말은 듣지 않고 행위는 본받은 자가 됐어. <laughs> 이해가 됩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같이 서로 죽은 자가 됐어요. 왜? 뭘 먹어서? 에덴 동산의 선과 악을 아는 일에 사단의 포로가 되어서 어린 영혼들까지도 목회자의 허물까지 보고 판단은 다 합니다. 이 시대 판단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대통령을 비롯해서 우리 손녀딸 다섯 살 먹은 것까지 판단해. 예? 우리, 우리 손녀딸이 다섯 살 먹은 게 이제 아기가 있어요. 기쁨이라고 몇 개월 안 된 아기가 있어. 이제 막 돌진한 아기가. 그랬더니 걔, 걔를 뭐라고 막 지가 뭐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그걸 금방 봤거든. 근데 이제 열한 살만 먹고 또 고등학교 다니는 언니가 있어요. 예? 걔네들이 이 다섯 살 먹은 애 보고 똥꼬 뭐 이러고 놀리고 나갔어. 그러니까 막 슬퍼서 울어. 야, 역성 들어달라는 거죠. 너 그런 말 하나 들었다고 울면 쓰냐. 그럼 친구들이 뭔 말 한마디만 너 맨날 울겠네. 그랬더니 안 울어요. 그 소리를 듣고. 그러더니 안 울더니 하는 말이 마귀 역사들 하고 있네 이러는 거야.
아이고 얼마나 내가 키가 작아요. 예? <laughs> 마귀 역사들 한 거야. 그래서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마귀 역사들. 언니들이 똥꼬라고 놀려고 갔잖아. 그러면서 마귀 역사들 한대. 그러니까 금방 그 돌진한 애기한테 자기가 한 거는 몰라. 예? 그리고 뭐래요? <laughs> 행위를 본받지 말고 말은 들으랬는데 말은 안 듣고 행위를 본받는 거예요. 금방 판단하는. 예? 그래서 윤리의 모든 우리가 사랑에 순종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토록 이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들이 천국문을 닫았대요? 열었대요? 예, 천국 문을 닫았다 그래. 본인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한다. 그 두 번째는 뭐가 됐대요? 소경이 됐다는 거예요. 소경. 예? 소경. 같이 구덩이에 빠지는. 예? 배나 지옥 자식을 만든다는 거예요. 소경이. 그러니까 시험이 딱 오면 누가 먼저 죽어야 됩니까? 성도가 먼저 죽어야 돼요? 목회자가 죽어야 돼요? <laughs> 교회에서도 시험이 딱 오면 누가 먼저 자신을 부인할 능력이 있어야 되죠? 먼저 믿는 자들. 예? 그렇죠? 먼저 믿는 자들이 밀알이 돼야 되는데 다 뭐예요? 율법의 선생 노릇을 하잖아. 선지자 노릇을. 그리고 어린 영혼분들 보고 죽으래. 그래서 예수님도 복음을 전하고 먼저 죽으셨고, 죽으시니까 다 이 땅에 회개 역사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어린 영혼들이 목사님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고 대들으면 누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먼저 법이 나오잖아요. 이런 싸가지 없는 것이 그냥. <laughs> 그러죠? 그런데 먼저 죽는. 그래서 내, 제가 거룩하게 온전한 자는 내가 먼저 남을 판단하지 않는 자. 누가 나를 판단할 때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자.
음.
그래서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아무든지 나를 따르러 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랬어요. 근데 자기를 부인할 때 저도 이 말씀을 일경을 받기 이전에 나를 부인하고 사는 줄 알았단 말입니다. 내가 다 참고 사는 줄 알았어요. 내가 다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사는 줄 알았어요. 근데 선과 악을 하는 일에 사단의 포로가 된 나를 발견하는 은혜를 입고 나니까 상대방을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내가 참고 내가 용서해주고 내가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의야. 그러한 내 삶이 살인자들라는 거예요.
그, 그러한 내가 말씀이 지식이 되고 내 양식이 되지 못했더라는 거죠. 아멘. 그런 내가 뭘 행위는 본받지 말고 말은 들어야 되는데 말은 안 듣고 행위를 다 본받아가지고 어느 사이에 저 목사님 왜 저렇게 기도를 안 하시지? 근데 내가 기도가 안 돼. 예? 아우, 저 목사님 왜 저러시지? 근데